아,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 맞아. 님들 나 방종송 올라왔거든요. 요건 어때? 요거 어때? 아예 커여워버리게 한번 멘트 해달라고요? 아, 여러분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안녕. 청문회 하겠습니다. 때는 오늘 새벽 4시 인사해드릴게요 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켰습니다. 그리고 약 15분간 방송 진행을 했는데, 아이식수님 안녕하세요. 양지님 안녕하세요. 단단님 안녕하세요. 1호 등장님 안녕하세요.
AM상님 안녕하세요. 메인시스님 안녕하세요. 카레보이님 안녕하세요. 빨간형님 안녕하세요. 예아님 안녕하세요. 쿠키님 안녕하세요.
브릭 0312님 안 해주세요. 오케이. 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정해봐요. 진정해봐. 진정해봐요. 아, 설명해줄게요. 일단 저는 꽤 예전부터 준비하던 컨텐츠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저렇게 하진 않았어요. 난 천재가 아닐까? 기획 의도랑 룰은 뭐였냐면요, 10분이 지난 후 인사를 1분 이상 하지 않으면 방종하는 컨텐츠였습니다. 그래서 인사를 할 때마다 타이머를 재시작하고 있었고요. 중간에 선을 그으면서 10분이 지났다라는 것도 표시해줬죠. 그런 컨텐츠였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기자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생각으로 살고 계신 건가요?
태어난 김에 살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그 와중에도 이제 재미의 기회를 찾고 있지 않나. 다음 기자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겠습니다.
왜 그러셨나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님들 꼴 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재미를 추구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게 제 캐릭터가 아닐까요? 다음 기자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니 때문에 새벽이 좋았어.
좋았던 분이 있잖아요. 저 덕분에 단 한 명이라도 기분이 좋았다면 이건 성공적인 컨텐츠가 아니었을까요?
고마워. 사랑해.
저도 사랑합니다. 통장 번호는 DM으로 하세요.
빵 밑줄 떡.
<laughs> 박덕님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클립 X 클립 P D의 클립 제목.
아하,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다음 기자분.
빨리 주소 말해. 뒤졌다 넌.
돌 던지는 자리가 아닙니다.
내가 너 때문에 새벽에 잠도 못 자고 출근했어.
그거에 대해서 답해드리겠습니다. 제 방송 보라고 누가 칼 들고 협박했나요? 저 새벽 4시에 방송 킨다고 말도 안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정하세요.
방종 인사는 왜 안 했냐 감사인사랑.
방종 인사는 우참하느라 못했습니다. <laughs> 15분 방송하고 방종할 생각에 너무 설렌 나머지 죄송합니다.
휴대폰으로 이모티콘 쓴 거 죽여버리고 싶었다.
아, 방종하고 나서 제 디코방에서 이제 나락나락 도배가 됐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낄낄대고 있었는데 누군가 청새치 H특 이거 보면서 낄낄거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따봉 하나 날려줬습니다.
넌 그냥 돌 대신 달걀이나 맞아라.
그럼 저한테 물건 던지는 컨텐츠 그거 하겠습니다.
설마 그거 후원으로 던지게 하면
좋됐다. <laughs> 다음 기자분 만나 뵙겠습니다. 제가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겠습니다.
그따구로 할 거면서 왜 호스팅 해달라고 하셨나요?
그렇습니다. 저 해마슈님한테 호스팅 해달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호스팅 온 사람들한테도 그따구로 행동하면 재밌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님 때문에 그 새벽에 해명방송도 했습니다.
아, 그랬나요? 그 점은 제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장례식 때 방송 키겠습니다. 다들 좋다고 하시네요.
전 뉴진스의 하이보이요.
Cause I 질문이 있으시면 그거에 대해서 성심성의껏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에겐 양심이 있으십니까?
양심의 정의가 무엇입니까? 자기가 자기 자신을 생각했을 때 떳떳하다면 그게 양심 아닐까요? 전 저에게 떳떳합니다.
님은 쓰레기인가요?
한 분당 한 번의 질문만 받겠습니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야 이 개새끼야.
너무 흥분하신 것 같습니다. 진정하고 말씀해 주십시오.
머리에 뭐가 들었으면 그딴 방송 하시죠.
아무도 걷지 않는 길. 그 누가 어떤 스트리머가 방송을 켜서 인사만 하고 끄겠습니까? 그 길 제가 걸어보려고 그랬습니다.
그 길을 안 걷는 건 이유가 있겠지.
욕을 먹는 게 두려워서 그런 거 아닐까요? 욕을 먹는 걸 알더라도 그 길을 걸어야만 하는 게 천재라고 생각합니다.
서랍 나가라.
원하신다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형님 오셨습니까? 오지게 인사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넌 그냥 죽어라.
그럼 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가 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물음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질문 답변해드려야죠. 머리에 뭐가 들었으면 뇌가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이 있으시다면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겠습니다.
계속 꼴받게 해주실 거죠?
대답 안 하고 닫아버리면 더 꼴받겠지? 질문 해주시면 그거에 대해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체 왜 뭐가 어디서 잘못된 건가요?
그걸 제가 묻고 싶습니다. 뭐가 어디서 잘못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방송을 켰고 여러분들 하나하나 인사를 해줬고
잘못은 깨닫지 못하고 일단 청자가 화내니까 사과하는 거구나.
진짜 변명방송이네.
맞습니다.
정신적 피해를 받았습니다. 민사소송 갑니다.
죄송합니다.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일 좀 지나고 잊혀질 때쯤 심심하고 할 거 없으면 또 한 번 더 하실 건가요?
노코멘트. <laughs>
감당 가능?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다시는 방송 켜서 인사만 하고 방종하는 컨텐츠 하지 않겠습니다. 클립 따주세요. 증거 남겨주세요. 질문 있으시면 그 질문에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심이 이렇게 될 걸 예상하셨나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방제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제 방제 지금 뭐죠? 킹불어. 해명 방송을 하고 싶었습니다. 청문회 방송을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일찍 켰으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무서울까봐 새벽에 켰습니다. 그리고 방송 계획에 보시면 일요일날 돌을 던져라 라고 써져 있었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죠. 오래전부터 준비한 컨텐츠라고. 그때부터 준비했습니다. 아, 일요일날 해명 방송 해야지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제 손아귀 안에서 제가 예상한 반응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게 뭐 하자는 건지 일단 그랜절 하세요.
그런절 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청새치에이치입니다.
뭐, 야, 임마!
다시는 방송 켜지 않겠습니다.
뭔 소리야? 뭔 소리?
죄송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고민이요? 아, 정말요? 아, 가출이요? 아, 속상한 일이요? 아, 또라이 짓이요? 아, 킹 받으세요? 아, 그렇구나. 아, 열받으시는구나. 아, 뭔 일이 있는지 걱정되는구나. 여러분들, 저 도와줄 수 있나요? 저 영혼이 없어졌어요. 제 영혼을 구해주세요. 저도 몰라요. <laughs> 아, 진짜요?
이 사람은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1,000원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아, 제사요?
절해주세요.
님들. 헐. 저 영혼 돌아왔음. 아침에 일어났는데 영혼이 없어진 거임. 안경 잃어버린 것처럼. 아, 정말요? <laughs> 아, 이거 왜 나락이에요? 방종할걸? 아, 그러면 지금이라도 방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영혼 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영혼 없이 편집할 뻔했어. 인류 덕분이에요. 제 설명을 들어보시죠. 제 하트를 받으면서 해명해볼게요. <laughs> 지껄여보세요. 어제 느낀 게 있어요. 방송하면서. 요즘 방송이 재미가 없는데? 방송에서 할 이야기가 없는데? 나의 노가리 능력이 떨어진 것 같다. 나의 방송 소울이 사라진 게 아닐까? 시청자들한테 내 소울을 찾아달라고 그러자. 그리고 소울이 찾아지면 방종하자. 귀여웠나. 근데 재밌었잖아. 이게 루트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소울 찾지 마세요 라고 하면은 아 정말요? 알겠어요 하고 방종. 내 초심을 찾자. 요즘 너무 나락을 무서워한다. 그 매너리즘에 빠졌다. 내가 귀여워지려고 하는 것 같아. 자꾸 귀여워라이팅 당해가지고 이거 아니다. 당장 고쳐. 그래서 한 거예요. 얘들이 나를 귀엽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내가 귀엽지 않다는 걸 좀 증명해줘야겠다. Show and prove 해줬습니다. 아직도 제가 귀여우신가요? 이런 방송 할 만한 사람 없잖아요. 그죠? 존나 자부심 있죠. 그 어느 누구가 이런 방송을 하겠습니까? 나락을 반기면 나처럼 하루에 한 번 나락을 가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라면 그 길을 걸어야만 한다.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논 거냐고요? 맞아요. 가지고 놀았어요. 안녕하세요. 출근 그리고 등교를 하는 당신을 위한 생선 청새치 H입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에 출근 혹은 등교 잘하고 계신가요? 바쁜 아침을 보내고 있는 당신을 위한 방송입니다. 제 목소리 들으면서 출근 준비, 등교 준비 열심히 하세요. 아, 뭐. <laughs> 여러분들 출근할 때 그리고 또 등교할 때 가장 힘든 점이 무엇인가요? 다 털어놓으시길 바랄게요.
오늘 한번 사연을 받아볼까요? 읽고 위로해드릴게요. 어떤 분의 사연이 또 올라왔네요. 출근 시간 곧 끝나가는데 어떻게 사무실에 나밖에 없는 건지 정말 의문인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은 정말 일찍 일찍 나오는 버릇을 단 한 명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점, 저로선 정말 이해하지 못하네요. 라고 메시지를 보내오셨어요. 출근 시간이 가까워지는데 한 명도 안 왔다고 불평불만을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꼰대가 아닐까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좋은 일이 있었는지 집중하다 보면 그 짜증들이 다 없어지지 않을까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아침부터 저를 만날 수 있었다는 점? 사연이 많이 들어오네요. 아침부터 어떤 사람이 저희를 기만하는데 어쩌면 좋죠? 헉? 그 기만한 사람에게도 뭔가 사연이 있지 않을까요? 그 기만하신 분에게 좋은 아침이라고 한번 인사를 건네보세요. 좋은 아침이 아니고요. 오의 희응 받침입니다. 제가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말씀을 드렸네요. H님 근데 아, 굿즈요? 굿즈는 이제 입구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방송 안내문이 여기 써 있습니다. Are you asking me why I'm doing this? There's no reason. It's just to piss you off. Thank you. 제가 왜 이러는지 방금 물으셨나요? 이유 없습니다. 그냥 님들을 꼴받게 하기 위함이에요. 감사합니다. 전 자러 가보겠습니다. 출근 준비, 등교 준비 열심히 하세요. 맞아요. 가지고 놀았어요. 뭐해? 영상 끝났어. 뭐 귀여운 아우트로라도 있을 것 같아? 빨리 가. 다음 영상이니 뭐니 뭐 구독해달라니 다 의미 없다. 아! 아, 아니다.